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이비트 윤선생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테더맥스라는 페이백 플랫폼입니다. 테더맥스의 로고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이십이 년 팔월에 처음으로 서비스를 시작한 테더맥스는 현재까지도 업계 일 위를 놓치지 않고 있는 비트코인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입니다. 수수료 혜택을 제공하는 주요 거래소들과 공식 계약을 맺어 안정성을 대폭 올렸는데요. 이런 점들이 많은 유저들의 호응을 받았고 많은 분이 테더맥스를 이용하고 계시죠. 테더맥스는 삼백육십오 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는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이벤트에 항상 참여하고 있습니다. 모든 과정에서 페이백은 항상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에 대한 부담은 현저히 낮출 수 있죠. 이렇게 거래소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 외에도 테더맥스 자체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들이 있는데요. 바로 airdrop 이벤트와 새롭게 등장한 친구 초대 이벤트입니다. 자세히 살펴보시면 간단한 참여를 통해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구조인데요. 특히 친구 초대 같은 이벤트들은 나도 친구도 모두 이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이벤트죠. 바이비트도 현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역시 테더맥스 트레이더님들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상금이 무려 팔만 USDT, 육만 유에스디티나 되기 때문에 역시 꼭 참여해보세요. 그럼 테더맥스는 어떤 거래소들과 제휴를 맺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테더맥스는 열 개 이상의 거래소와 제휴를 맺고 있는데요. 바이비트와 같이 최상위 거래소들뿐만 아니라 신규 거래소, 추천 거래소, 인기 거래소 등등이 있으며 많은 분이 관심을 가질 만한 단독 제휴 같은 거래소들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세세하게 자신에게 맞는 거래소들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현재 바이비트 거래소를 이용하면서 테더맥스 혜택을 적용해서 페이백을 받고 있는데요. 그 혜택에 대해 자세히 살펴본다면 삼십 퍼센트 페이백률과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 인 평균 환급금은 칠십이만 원이나 되는데요. 바이비트는 워낙 최상위 메인 거래소인데 이렇게 제공되는 혜택이 무려 업계 최고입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이 혜택이 좋은지 수치상으로 비교해보시죠. 바로 바이비트 브이아이피 쓰리와 비교해볼 텐데요. 테더맥스 혜택은 수수료가 유사하다고 합니다. 수치상으로 살펴본다면 테더맥스는 수술 페더맥스와 바이비트 브이아이피 쓰리 모두 영 점 영일사 퍼센트로 동일한 수수료를 제공하고 있지만 거래량 조건들이 테더맥스는 전혀 없기 때문에 신규 유입자들에게는 너무 큰 장점이 될 수 있죠. 이렇게 엄청난 테더맥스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여기 정말 간단하고 쉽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먼저 원하시는 거래소를 클릭하신 뒤에 방법 탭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해당 거래소에 페이백 받는 방법이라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의 단계를 따라하고 테더맥스의 거래소 유아이디를 연동만 하면 바로 혜택이 적용되는 것이죠. 자세한 설명과 안내를 듣기 위해서는 클릭하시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점에 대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또 클릭하셔서 더 자세한 방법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질문하지 않더라도 바로바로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죠. 하지만 그래도 추가적인 궁금증이 있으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테더맥스의 질문창 켜서 직접 질문을 할 수도 있고 궁금한 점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의 페이백 금액을 공개하겠습니다. 저는 현재까지 누적 페이백 금액으로는 삼십육만 USDT 정도를 받았는데요. 만약 이것도 페이백 받지 않았으면 전부 버리는 돈이 되었을 텐데 이것을 제가 테더맥스를 이용했기 때문에 페이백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테더맥스는 페이백을 실시간으로 처리해주죠. 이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나요? 오늘 제 이야기 어떠셨나요? 괜히 업계 일 위 페이백 플랫폼이 아닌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